안녕하세요, 유닥입니다. 수목요양병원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항암치료 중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케모포트 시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케모포트는 언제 시술 받아야 하고 얼마나 사용 가능한지, 또 그 관리법과 주의사항까지 이 영상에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수목요양병원과 함께하는 안전한 케모포트 시술과 관리 방법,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수목요양병원에서는 케모포트 시술 후 드레싱과 관리를 철저히 진행합니다. 수액 치료 시 대학병원 수준의 일회용 키트를 사용하여 케모포트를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합니다. 이를 통해 감염 위험을 최소화하고 환자에게 최상의 치료 환경을 제공합니다. 케모포트는 언제 시술해야 하나요? 케모포트는 주로 항암제를 반복적으로 투여해야 하는 환자들에게 권장됩니다. 혈관 손상을 최소화하고 환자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사용됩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경우에 시술을 고려합니다. 일. 항암 치료를 장기적으로 받아야 할 때. 이. 기존 혈관이 약하거나 정맥 주사가 어려운 경우. 삼. 항암제를 고농도로 투여해야 하는 상황. 케모포트를 한번 시술하면 얼마나 사용할 수 있나요? 케모포트는 적절히 관리하면 삼에서 오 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기간은 환자의 상태, 관리 수준, 감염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케모포트 시술 후 관리에서 중요한 점은 무엇인가요? 일. 청결 유지. 시술 부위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손 위생에 신경 씁니다. 이. 감염 증상 확인. 발열, 붉어짐, 통증, 부종 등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방문하세요. 삼. 정기 세척. 사용하지 않더라도 정기적으로 병원에서 플러싱, 세척을 받아야 막힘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사. 활동 제한. 시술 직후에는 격렬한 운동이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행동을 피해야 합니다. 케모포트 시술 시 통증이나 부작용은 없나요?
케모포트 삽입 시 국소마취를 사용하며 시술 중 큰 통증은 없습니다. 하지만 드물게 다음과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감염, 혈전 형성, 시술 부위 통증 또는 불편감. 부작용이 발생하면 즉시 의료진과 상담해야 합니다. 케모포트를 삽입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케모포트 삽입 전에는 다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일. 혈액검사 및 기본건강검진. 시술에 적합한 상태인지 확인합니다. 이. 금식. 시술 전 몇 시간 동안 금식을 요구할 수 있으니 의사 지시에 따릅니다. 삼. 의료진과 상담. 시술 방법, 부작용, 관리법에 대해 충분히 설명을 듣고 궁금한 점을 해결합니다. 케모포트를 더 오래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케모포트를 오래 사용하려면 다음을 실천하세요. 병원을 정기적으로 방문해 세척 및 상태를 점검합니다. 일상생활에서 과도한 움직임으로 포트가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시술 부위를 관찰하며 이상 징후를 조기에 발견합니다. 지금까지 케모포트 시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항암 치료 중 중요한 정보들을 잘 숙지하시고 안전하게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